구독자님, 오랜만에 영상 올립니다. 여기는 제주도 와흘 마을이라는데요. 여기는 해발 중간 정도에 위치한 전원마을 되겠습니다. 입구는 총 두 군데고요. 위쪽으로 와흘 메밀꽃 축제장이 있습니다. 마을 진입로는 이렇게 벚꽃 터널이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진입로는 어, 비석도 있네요. 예, 폭스바겐 같은 자동차 타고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진입로는 상당히 넓고 어, 괜찮습니다. 전원마을 안에 사진관도 있고 카페도 있다고 나오네요. 마을 외곽적으로 공영주차장 같이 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마을 왼쪽으로 돌담길도 있고 신축도 있고 구축도 섞여 있습니다. 어, 뒤쪽으로 공터같이 어, 넓게 돼 있네요. 아, 마을 회관 앞쪽에 쓰레기 분리수거장을 만들어놔서 그쪽에서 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신축 전후 사진인데요. 이천십육 년 삼월하고 이천이십사 년에 지은 건물 이렇게 비교가 되어 있습니다. 마을 안쪽으로 갈수록 길이 상당히 좁아지고 있습니다. 마을 전원마을에서 아주 제일 좋은 집이 앞에 있습니다. 마당 아주 넓고 이 층 쪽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아, 매물 정보인데요. 앞에 있는 건물은 오억 칠천에 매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방은 다섯 개고 욕실은 세 개, 단독주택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 팔월 육일 기름벌레입니다. 마을 안쪽으로 공동 텃밭인가요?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여유 있는 사람들은 바다 보러 갈 때 캠핑카 타고 가나 보네요. 여기는 어, 좀 부자들도 많이 있는가 봐요. 외제차도 가끔씩 보입니다. 아, 뒤쪽으로 애완견 산책하기 좋은 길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아, 마당 앞에 이렇게 주차가 다섯 대 정도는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네요.
입구 쪽에는 펜션 좀 비슷한 건물들도 전원주택 많이 있습니다. 마을 왼쪽으로 축구장, 골프장 이런 체육시설이 아주 완벽하게 잘 구비되어 있는 아주 좋은 전원마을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